안녕하세요. 스트레스 제로 주제곡에 참여한 문세윤입니다. 반갑습니다.
때론 짜릿하게, 때론 단순하게, 때론 강렬하게 불타올라 미칠 것 같다면 우리를 불러 스트레스 제로.
아이들과 어, 영화를 보러 갈 때 나오는 노래들에 따라 부르고 아이들이 하는 걸 보면서 어? 내 목소리로 한번 부르면 우리 아이들도 좋아하겠다. 아빠로서 참 뜻깊은 일이 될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참여하게 됐고요. 너무 어, 설레고 신나는 작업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. 스트레스를 받으면 불괴물이 되거든요. 아주 재밌는 가사가 인상적인 곡입니다. 어, 제가 이제 그 데모 테이프를 받고 어, 재밌다고 듣고 있었는데 저희 아들이 또 따라하기 시작하더라고요. 후렴구가 굉장히 중독성이 있습니다. 스트레스 제로 부르면서 스트레스 얼마나 많이 쌓였습니까? 올해는 꼭 스트레스 없이 모두가 건강한 해가 되길 바라면서 국민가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아빠가 히어로가 되는 영화입니다. 그리고 어, 사실 그 불괴물을 처치하러 가는 과정에 아, 굉장히 초대형 블록버스터 느낌이 납니다. 요거 좀 기대해 주시고요. 마지막에는 또 우리 가족 영화답게 진한 감동까지 숨어있는 가슴이 따뜻해지는 영화니까요. 꼭 아, 찾아와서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스트레스 받을 땐 스트레스 제로. 뚱히어로 문세윤이 강력 추천하는 애니메이션 많이 기대해 주세요.